안녕하세요. 거제 시민홍보단 숑숑입니다. 네, 요즘 인스타, 유튜브에서 거제도에 있는 메타세콰이어길 한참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다녀와 보았어요. 저는 한 10년 전쯤인가요? 아, 더 됐구나. 한 10몇 년 전에 담양에 있는 메타세콰이어 길을 걸어보았어요. 그때 느낌이 너무 좋았거든요. 다시 한번 가보고 싶지만 멀어서 쉽게 가지지가 않더라고요. 하지만 이번에 가까운 거제에 메타세콰이어 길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담양만큼 웅장하거나 활성화되어 있진 않아요. 하지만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나만의 인생샷 찍기 더욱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여름이라 사람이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평일 낮에 가니 아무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었어요. 자, 이번엔 삼각대를 설치하고 휴대폰으로 좀 더 이쁘게 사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사진을 막 찍어보려 하는데 네, 바로 돌아오죠. 다른 일행분들이 보여서 이제 자리를 비껴드리려고 해요.
네네.
그리고 그분들은 함께 찍는 사진 찍기 힘드실 것 같아 제가 사진도 찍어드렸어요. 네, 이렇게 다정하고 알콩달콩한 커플 사진 찍어주면서 보람도 느끼고 이 사랑스러운 커플 너무 이쁘네요. 네, 여러분들도 인생샷 찍으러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. 시원하고 좋은 것이었어요. 네, 저는 인생샷은 건지지 못했지만 이 더운 날씨에 해를 가려주고 시원한 곳, 집에서 커피 한 잔 타가지고 가셔도 좋고요. 돈도 들이지 않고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또 새로운 곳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